진짜 이게 몇 번이야?
쟤 딴 데 간다. 살릴 수 있어요.
좋아요.
<laughs> 미친. 아, 야, 이거 대바대 같아. 님 됐어요.
아,
어딨어?
에? 에?
에?
에?
에?
에?
왜요?
저 하늘에 있는데요? 상공에?
어?
에?
어?
저 어딨어요, 니님?
이게 뭐야?
에?
버그. 아, 미친, 떨어진다.
에? <laughs>
아, 이거 죽는 거 아니야? 어, 어디 갔어, 님?
아니, 저, 아니, 저 하늘에서 님 보고 있는데요? 에? 나 어떻게 떨어져?
아, 아까 떨어졌잖아.
아니,
또 떨어져봐. 어딨어, 근데?
아니, <laughs> 저 우주에 있는데?
어?
에?
에? 님, 어딨어요?
이 뭔 버그라? 저 위에 있어요.
어? 나 보여? 어, <laughs> 내려온다.
내려가고 있어요?
어, 오고 있는데?
진짜요?
네. 아, 참.
제 시점에선 전혀 가고 있지 않아요. 나 좀 가게 해줘.
아니, 어디서. 아니, 이게 대박이야.
<laughs> 이 뭔 상황이야?
아니, 님 또, 어, 어, 또. 아니, 씨, 이게 뭔 버그냐고.
아니, 저 안 떨어져요. 살려줘.
또 떨어져요?
예, 계속 멀어져요. 미쳤나봐.
그, 몸을 움직여봐요.
아니, 이게 몸이 안 움직여. 시점만 막 바뀌고.
더블유에스디 막 움직여봐.
아니, 오히려 저 닌님이랑 멀어지는데?
더블유에스디는 먹히는 것 같은데?
그래요?
내가 몸빵 못하나, 이거.
더블유씨디 누르고 있는데, 저 안 가까워져요.
<laughs> 존나 웃김. 아, 미친. 아, 떨어진다, 또.
응.
아, 또, 님 땅으로 사라지네?
아, 미친 거 아니야?
님 땅으로 사라져요.
아니, 나,
와, 땅으로 들어가네.
아니, 이게 뭐야?
아, 미친, 개웃기다. 이거 리젠 합시다.
아니, 아니.
저장 안 했지? 리젠하자.
예, 저희 저장도 안 했는데.
아이, 뭐, 얼마 안 졌잖아요.
아니, 그렇게 하지 마. 이 미친 뭐람? 이거 진짜 시점 개 이상해요. 네, 일단 끄, 꺼볼게요.
아, 좀 버그 레전드다. 네.
미친 거 아니야? 점점 멀어져.
승, 승무원 복장이 좀 아쉽다.
아, 그러니까.
귀여운데.
아니, 이게 뭐람? 아니, 진짜 점점 멀어지는 거 뭐람?
아니, 님, 제 시점이 진짜 <laughs> 개웃김.
아니, 진짜 보여주세요.
네, 알았어요.
<laughs> 녹화하셨나요?
아, 녹화 중이죠.
아, 아니다. 저 지금 약간 멀미나서 여기까지 합시다, 그냥.
아, 진짜?
네.
와, 이거 개무서워.
왜, 왜요, 왜요?
호스트의 응답이 없습니다 하니까 갑자기 밤 됐다가 갑자기 낮 됐다가 갑자기 비 오고.
에?
어, 개무서워요.
진짜요?
네, 약간
닌님 찍은 것 좀 보여주세요. 궁금.
좋아요. 약간 신이 파업한 느낌?
아, 신이 파업한 느낌?
나가야지. 어, 무서워.